보통 예수님 하면 온유한 이미지를 떠올리시죠? 근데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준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정말 강하게 분노하신 순간이 있거든요. 바로 여기서 예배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상인들을 내쫓고 상을 뒤엎으셨죠. 도대체 무엇이 예수님을 이렇게까지 화나게 했을까요? 단순히 성전에서 장사해서 화내신 게 아니에요. 예배의 목적 자체가 완전히 변질됐기 때문입니다. 이 변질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의 착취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결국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사람들, 특히 가난한 사람들의 길을 막아버린 거죠. 그리고 더 깊은 두 번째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예배의 목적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배가 사람 중심이 되어버린 거예요. 내가 뭘 느낄까, 얼마나 만족할까, 이게 중요해진 거죠. 내가 은혜를 못 받으면 그게 다 찬양팀이나 설교, 아니면 주변 사람들 탓이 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은 예배자를 소비자로 만들고 예배는 평가해야 할 상품처럼 되어버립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잘못된 시스템을 뒤엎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세워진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시끄러운 탐욕이 사라지자 드디어 성전의 진짜 목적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부패가 사람들을 밀어냈던 바로 그곳으로 이제는 상처받고 약한 사람들이 이끌려온 거죠.
진짜 예배는 사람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공간을 만듭니다.
지도자들이 이익을 잃고 분노할 때 아이들은 순수한 기쁨으로 반응한 거예요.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묻죠. 애들이 뭐라고 하는지 듣고 있어? 예수님의 대답은 아주 단호했습니다. 예수님은 아이들의 그 꾸밈 없는 찬양이야말로 진짜 하나님 중심 예배라고 인정하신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정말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죠.
진짜 예배는 내가 뭘 얻어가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기꺼이 드리느냐의 문제죠.
이 이야기는 우리 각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내 마음속에 뒤엎어야 할 상은 없을까요?
혹시 내 만족을 위한 시간이었나요? 아니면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헌신이었나요?